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바로 빙산인데 표면에는 작게 보이고 물 밑에는 저만큼 뭐 수십 배 면적의 얼음이 받쳐줘야지 저만큼의 빙산이 보이는 겁니다. 지금 우리 케이파티도 사람들이 표면만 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저한테 보여주신 여러 가지 것들 중에서 이 빙산의 표면이지만 보이지 않는 그 물 밑에 수십 배, 수백 배 이상의 이 넓은 면적이 나중에는 다 드러나게 될 것이다. 물이 빠지고 하면 드러나게 될 것이고, 그때 되면은 많은 국민들이 알게 될 것이고 후원하게 될 것이고 또 함께하게 될 것이고, 그때까지 노력하고 땀 흘리고 굶주리고 힘든 고생도 하고 연단을 해라. 연단이 되어라. 능력을 키워라. 예, 그래서 지금 시키는 대로 하는 겁니다. 쇼츠 하루에 열한 개씩 만들면 삼백삼십 개잖아요. 그죠? 하루에 그 일주일을 계산하면 쉬는 시간이 없습니다. 거의. 예, 자는 시간도 네다섯 시간으로 자야 되고, 자는 것 한 시간씩 졸릴 때 그냥 뻗어 자듯이 두 시간 정도 쪼개서 자야 되고, 예, 책, 책을 만들 때는 진짜 두 시간씩 잤는데 이제 피로가 다 회복이 된 것 같아요. 한 달 정도 책 만들고 끝나고 나니까 한 달 정도요. 와, 이 잠이 몰려오는데 잠이 늘더라고요. 두세 시간 자다가 이 두세 달 밀린 게 한꺼번에 피로가 오는데, 그래서 그 잠 시간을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까지 늦춰서 잠을 충분히 한 달 동안 다섯 시간 정도 자니까 많이 좋아졌습니다. 많이 좋아지고 이제 잠 오는 게 좀 졸리는 게 어느 정도 회복이 된 것 같고, 그러면서 어, 쇼츠 만드는 시간, 그리고 집회 전날 쇼츠를 또 다 만들어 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 두 배를 만들어야 되고, 집회 준비도 해야 되고, 또 케이파티 전에는 목요일부터 사진 편집, 그게 한 네다섯 시간 걸려요. 사진 하나하나 팔십 장을 페이스북에 올리고 기록 사진용으로 언제라도 찾을 수 있게. 그리고 그 화웨이 때는 영상도 다 찾고 뉴스를 음악으로 바꾸고 음성으로 바꾸고 음성에서 끊을 거 끊고 증폭시킬 거 증폭시키는 편집 작업도 몇 시간이 걸립니다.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어쨌든 쇼츠를 지금 놓으면 구독자가 멈춰버리니까 쇼츠를 계속 가는 이유가 있고요. 그리고 재밌는 부분이 어, 쇼츠에 지금 조회수는 뭐 많이 안 나오는데 재밌는 게 한국 사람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한국 쇼츠를 올리잖아요. 이게 신기한 게 내일도 잠깐 말씀드리겠지만 부대표님께 먼저 말씀드리면 비밀이 하나 알, 알게 된 게, 쇼츠를 한국 쇼츠를 지금 계속 그 케이파티에 연설하는 걸 올리니까 처음에는 구독자는 계속 늘었는데 그 쇼츠를 보는 사람들이 외국인들이 많았어요. 외국인들이 반 이상이었어요. 한국 우리가 발언하는 쇼츠들을. 그런데 지금은 그 조회수들이 비슷한데 한국 사람으로 다 바뀌었어요. 지금 비율이. 예. 한국 사람이 그 당시에는 오 퍼센트, 삼 퍼센트도 안 되고 다 외국인들이 봤거든요. 그게 불과 여섯 달, 다섯 달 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최근에 한두 달 통계를 이렇게 살펴보면 부대표님 발언이든 애국자들 우리 이진원 대표님 발언이든 제 발언이든 보스님 발언이든 이 메인으로 하시는 분들 발언 있잖아요. 예. 그걸 분석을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육십에서 구십 퍼센트, 그게 뭐냐면 구독자도 몇 명씩 늘고, 그게 뭐냐면 한국 쇼츠가 드디어 외국인이 보는 건 노출해서 한국 노출로 바뀌었다. 그리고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로 제가 봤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한국 사람들이 유입해가 들어온다. 좌나 우나. 그래서 이 쇼츠 한국 알고리즘이 터지게 되는 어느 날은 백 대표님 알고리즘 터지는 것처럼 저는 그 비가 오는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비가 올 때까지, 예, 기, 인디아는 기우제를 지낸다 하죠. 비가 올 때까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무슨 김어준, 김어준이 똥오줌과 피똥을 살 일인데, 지릴 일인데, 내년쯤 되면은 조회수가 수천 수만이 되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비율이 칠십, 팔십 퍼센트가 된다. 그럼 어떤 일이 생긴다? 그때부터는 여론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고 찬반이 나뉘게 되고 좌우의 사람들이 노출이 되면서 구독자 파워, 이 사백오십칠만이라는 알고리즘이 엄청나게 무서운 거거든요, 사실은. 다들 뭐 제가 말 안 하고 있으니까 아주 뭔지 모르게 알고 우습게 알거나 또는 지나가면서 별거 없네 하는데, 사람들은 책을 이번에 케이파티 책이 나오니까 느끼는 거 아닙니까? 책이 나오기 전에는 가까운 사람도 좀 뭐하노, 뭐 책, 책 뭐 한다는데 뭐하노. 책이 나오고 나니까 뭐라고 그래요? 와, 책 만들 시간도 있고 대단하다. 책 내용 보니까 끝내주네. 우종창 기자님이 어제, 어제 아래 화웨이 때 전화가 오셔가지고 뭐라고 하셨냐면, 화웨이 집회 에스케이 직전에 전화가 오셔가지고 뭐라 하셨냐, 이 대표 책을 봤는데 책에 뭐 자기 자랑만 할 줄 알고 별거 아니라 생각했는데 보니까 집회마다 사진도 나오고, 이야, 이 자기가 영화를, 그 우종창 기자님이 다큐멘터리 영화를 만드는데 빈틈이나 그 시기, 그 시절, 매달 며칠 집회, 토요일 집회, 집회는 토요일이니까 매달 며칠 때 이런 일이 있었구나라는 걸 우종창 기자님이 역사 기록책처럼, 역사책처럼 체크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와, 그래가 도움되게 해줘서 고맙다고 하면서 팔월 중순 지나고 나서 영화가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 인터뷰를 하자, 내 채널에서 인터뷰를 하자, 요 말씀까지 하셨어요. 그래서 구월쯤에 연락을 주실 것 같습니다. 책을 보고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라고 하잖아요. 우리는 믿, 보이지 않아도 믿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도하고 일어날 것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언제 시간이 지나면 현실로 이루어지고 우리가 포기만 하지 않으면 결과가 나온다는 것이, 그러니까 케이파티가 팔 년 동안 보여줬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걸 일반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 신앙인들 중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답받고, 응답하지 않는 일들은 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고, 그리고 하게 되면은 끝까지 가게 되고, 왜냐하면은 여러 가지 펼쳐놨다가는 어, 이제 터져 죽으니까. 그래서 이번 목요일 방송하는 거 통해서 이제 하나씩 알리기 시작하는 시점을 육 개월 정도 전부터 기도를 했어요. 언제 방송을 하면 될까요? 그러니까 팔월에 해라. 그런 메시지를 응답을 받았고, 이 보시면 빙산은 케이파티입니다. 예, 앞으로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만큼 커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커져 있는 것들이 언젠가는 알려지는 순간은 걷잡을 수가 없다. 그리고 무시하고 신경 안 쓰던 사람들이 쳐다볼 수밖에 없다. 왜? 지금 그 삼백오십만에서 사백오십만, 사백오십칠만으로 넘어가는 게 일 년도 안 걸렸거든요. 그런데 이 알고리즘이 어마무시하게 끌어모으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전 세계를 끌어모으고 있고, 석 달 이후 두 달 전부터는 한국 쇼츠에 한국 사람들이 반응을 하기 시작했다는 제 예측하고 꿈에서 본 거의 일 단계, 예, 이 단계가 뭐냐면 여기서 조회수가 더 올라오면서 한국 구독자들이 유입이 된다. 좌우 젊은이들.
그리고 삼 단계가 되면 내년인데요. 어떤 일이 생기냐, 한국 구독자들이 이제 알고리즘이 폭발하면서 수천 명씩 늘게 되고, 그래 되면 이제 이게 전 세계 사람들도 보지만 영향력도 크지만 미국에서 영향력도 크고, 그렇지만 이제 한국에서 우파에서 독보적인 일 위가 될 수가 있고, 좌파들에 대해서 김어준이하고도 맞설 수 있을 정도의 것이 내년쯤에 오 단계쯤에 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세한 거는 다 말씀은 못 드리지만 부대표님 들어오셨으니까, 예, 그리고 신앙 엎드려 낙탄 무릎으로 기도하시는 우리 부대표님이니까 제가 말씀을 좀 드린 겁니다. 예, 그러니까요, 부대표님, 우종창 기자님이 깜짝 놀라면서 이야 이러면서 통화해서 나 이 대표 자랑하는 내용들만 더 간 줄 알았는데 하나도 없고 광화문 역사네 하면서 삼백 회 팔 년의 역사네 하면서 대단해요 당신 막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대기자님 감사합니다 하고, 우종창 대기자님이 딱 탄핵에 대해서 끈질기게 지금도 찾고 자료를 모으고 영화까지 만들고 있는 우종창 기자님이 딱 인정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보시는 보통 내공이 아니신 보시는 분들은 다르구나 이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인내심이 제일 중요하고요. 체력 관리, 건강 관리가 그 다음으로 중요하고, 예, 한 방향으로 포기하지 않고, 사람들은 결과가 많이 나오지 않으면 낙담하고 중간에 그만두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해라는 것을 하면 결국은 이 제 채널도 오백만이 넘어서고 나면, 예, 오백만이 넘었을 거거든요. 오백만이 넘어서고 나면 국짐 같은 거는, 어, 국짐에 있는 놈들이 눈치를 보고 어떤 말을 할까 쫄게 될 것이다. 예. 그래서 제가 이거 사실은 미국 유학 가는 엠비에이 시험이 Graduate of Management Admission Test인가? 예. 경영대학원 시험 지엠에이티라고 있습니다. 로스쿨은 엘에스에이티고. 그래서 지엠에이티를 공부한다고 강남의 그 스터디 학원에서 학원, 뭐 학원은 거의 한 달 듣고 나머지는 공부방에서 학원을 다니고 그만둔 사람도 공부방에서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시원하게 까만 티에 슬리퍼 신고 이제 반팔 반바지에 그 강남에 이제 시원한 스터디방에 학원에 공부를 하러 갔는데, 그때 우연찮게 인터넷에서 이 빙산의 일각의 이, 이 이미지를 보고 아, 이런 사람이 돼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 제가 사진을 놓지 않고 있는 사진입니다. 이게 이십 년이 넘었죠. 예. 자, 이거하고 비슷한 두 번째 최신 그 몇 년 전의 사진은 이 빙산의 일각입니다. 자, 이거예요. 이거 한때 스마트폰에 제가, 어, 넣어놨던 배경인데 이것 또한 빙산의 일각 사진입니다. 예, 근데 이 전에 것처럼 구체적이지는 않죠. 물 밑에 수십 배, 수백 배의 면적을 가진 빙산이 이렇게 있다. 우리는 빙산 같은 사람이 돼야 된다. 표면은, 어, 표면이 구십 퍼센트고 뿌리나 밑 기반이 십 퍼센트 못 됐지요. 금방 쓰러지잖아요. 가짜, 사기꾼들, 보이는 게 전부 다인 것들. 그런데 우리는 표면은 십 퍼센트고 보이지 않는 내공, 역량, 그리고 이때까지 다져온 기반, 하나님의 은혜, 이게 구십 퍼센트 이상이면 누구랑도 이겨서 승리할 수가 있죠. 이게 아마도 광화문 광장을 지킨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가 승리를 할 수 있는 최강 전투력의 배경이라고 봅니다. 우리는 빙산이다. 케이파티는 빙산의 표면이다. 물 밑에 빙산은 일부, 우리들 중에 일부와 하나님만 아시고 나머지 인간들은 모른다. 몰라도 상관없다. 나중에 땅 치고 후회할 거니까.